전남교육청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그리고 학교 부적응 학생 60명을 대상으로 땅끝에서 영암 월출산까지 희망을 찾아 떠나는 향토순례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부모와 자녀 간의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과 적용이라는 내용으로 학부모들에게 교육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영광교육지원청은 지난 12월 24일부터 일주일간 영광 관내 초중학생 35명을 대상으로 30시간의 독서 토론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통과 협력으로 함께하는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연말이 되면 자신의 한 해를 돌아보곤 하는데요. 무엇보다 의지를 가지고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한 새로운 다짐과 노력들이 절실한 때입니다. 전남교육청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그리고 학교 부적응 학생 60명을 대상으로 해남 땅끝에서 영암 월출산까지 도보로 걸으며 희망을 찾는 향토순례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17일부터 2박 3일간 학교 폭력으로 아픔을 당한 학생들의 자존감 향상을 위한 땅끝에서 월출까지 희망 나눔 프로젝트가 실시됐습니다. 해남 땅끝에서 첫 발을 내디디며 새해 새로운 의지를 다지는 국토순례. 이번 행사는 학생들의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순례를 통해 인내력과 타인을 존중하고 협력심을 길러주기 위해 실시됐는데요.
이렇게 전남의 여러 군데에서 모인 학생들과 같이 걷다 보니까 추억도 많이 쌓인 것 같고 새로운 친구도 만나서 인맥도 넓어진 것 같고 나중에 돌이켜보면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향토 순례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자신감뿐만 아니라 서로 친구들 간에 존중하고 서로 협력하는 모습을 배워갔으면 합니다.
도보 순례 동안 전문 상담교사가 동행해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등 멘토 서비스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애들이 되게 처음에는 뭐 신경질적이고 좀 이렇게 의미 없이 의욕 없이 걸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날씨도 좋고 애들이 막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걷는 걸 보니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또 어쨌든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자유롭게 애들이 뛰어놀고 에너지를 채워가는 것 같아서 제가 더 행복하고.
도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참가 학생들이 새로운 희망을 찾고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는 아이의 거울이고 자녀가 크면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들 하는데요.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좋은 거울이 되도록 도움을 주는 부모교육 프로그램이 목포 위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 위센터는 지난 16일 자녀와 함께 성장하는 부모라는 주제로 초중고등학교 학부모가 참여하는 사랑 품은 부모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지난해 3월부터 연말까지 매월 1회씩 운영한 이 프로그램은 자녀를 바르게 이해하고 지도하는 데 필요한 지식, 능력, 태도 등을 익히도록 도왔는데요. 자녀와 소통하는 방법과 바람직한 부모의 역할 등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증진시킬 수 있는 내용들로 운영됐습니다. 부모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부모들은 청소년 시기의 자녀들 마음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 올바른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 좋았다며 참여 소감을 밝혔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 관계자에 따르면 목포 위센터는 앞으로도 부모교육과 특별 위탁교육 등 소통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 사람이 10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10사람이 한 권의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이 더 좋다는 말이 있죠. 영광교육지원청은 이러한 취지하에 지난달 24일부터 일주일간 영광 관내 초중학생 35명을 대상으로 독서토론 리더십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Reading, Debating, 에세이의 앞글자를 딴 RDE 독서 토론 캠프는 한 권의 책을 읽고 책 속의 내용을 중심으로 토론을 진행하고 말이 곧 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토론 방법인데요.
여기 독서 캠프에서는 책을 읽고 그 책 속 내용에서 토론 주제를 찾아서 토론하는 점에서 좋았었고.
참가한 학생들은 이번 캠프의 주제어인 리더십을 중점으로 책을 읽고 리더가 갖춰야 할 능력에 대해 토론하고 그에 대해 한 편의 에세이를 작성했습니다. 또래 친구들과 함께 갖춰야 할 리더십이 어떤 것인지 토론해보고 이를 에세이로 작성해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 참가 학생들에게 전달했는데요.
제가 토론을 할 때 감정에 치우쳐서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지적해 주신 거하고, 평소는 학교에서 그냥 저희들끼리 하는 토론이었는데 이번에 전문적인 토론을 배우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각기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이 모아졌을 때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준 이번 독서 토론 캠프는 참가 학생들에게 세계를 이끄는 꿈을 키워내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34회 전라남도 교육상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이 12월 30일 도교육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전남교육 발전에 기여한 공적이 현저한 사람에게 주는 이 상은 나주 중앙초등학교 이정희 교장, 전남교육청 곽종월 교육국장, 목포 공공도서관 이한근 관장, 순천대학교 최종근 교수, 성요셉 여자고등학교 노헤레나 교장에게 수여됐습니다. 시상식에는 수상자 5명과 그 가족, 도교육청 전 직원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모두 축하해준 모든 분들께 또 선후배님들께 너무 감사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전남 교육 발전을 위해서 더욱 힘을 쓸 것이고.
그냥 묵묵히 살아왔을 뿐인데 큰 상을 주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더 잘하라는 말로 이해하겠습니다.
오늘 이 상은 저 개인적인 상이 아니라 그동안 같이 해준 직장 선후배님들 그리고 직장 동료들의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전라남도에서 아주 귀중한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예, 앞으로 더욱더 전남 교육 발전을 위해서 힘나는 대로 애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 우리 학생들이 행복한 전남 교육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고 힘 닿는 대로 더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초등학교 14개 교, 중학교 6개 교, 고등학교 3개 교 등 23개 교에 대해 2015년 3월 1일자 임용, 교장 공모제를 추진합니다. 교장 공모제를 위해 오는 22일부터 이달 29일까지 8일간 해당 학교와 교육지원청, 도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합니다.
새해를 맞아 계획들은 잘 세우셨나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닌 방향이라고 합니다. 올해는 어떤 속도로 달릴까 하는 것보다는 어떤 방향으로 달릴지를 차분히 생각하며 의미 있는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